안녕하세요. 쁘니쁘아TV의 쁘니와
쁘아입니다.
오늘은 제 팬님이 요청해주신 하트 접기를 할 건데요. 쁘아가 종이 접기를 알려줄 겁니다. 이제 바로 시작할게요. 종이를 나오고 싶은 색이 아래로 하고요. 세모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선에 맞춰서 작은 세모를 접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거꾸로 해서 또 다이아몬드가 됐는데 여기까지 또 큰 세모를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뿌어가는 걸 잘 이렇게 보면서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뽀득한 부분을 아주 다듬습니다. 이거는 아주 쉽게 하는 세모예요. 여기에, 그 다음에 여기에 표정을 그려줘도 좋아요. 아니, 이거 안 해도 돼. 이렇게 하고 볼터치까지 해주면 오늘의 종이접기 하트 완성!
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두두두두두.